경위를 제가 조금 들었어요.
예.
건진법사라는 사람이 갑자기 사실을 말한다 그러면서 가방하고 목걸이하고 이렇게 제출했잖아요.
예. 예.
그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이 전상배라고 하는 사람하고 유경옥이나 뭐 이런 그 김건희 측에 있던 행정관들이 변호사들과 이렇게 계획을 짜가지고 우리는 이건 인정 안 하는 걸로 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아마 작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예. 음.
근데 갑자기 전상배 씨가 그 약속을 깨고 다 줘버린 거예요, 검찰에다가.
음.
그러니까 그날 사실 유경옥 씨랑 정지원 씨가 나와가지고 이걸 했었어야 되거든요. 증인을 선서를 하고 증언을.
예.
근데 건진법사가 그런 식으로 나와버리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놀래가지고 그 전에 짜놓았던 계획이 다 어그러졌대요.
아하. 아하.
그러니까 그날 연락도 안 받고 증인으로도 출석하지 않고 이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건데, 건진이 저렇게 행동하고 나면은 방어 전략이 다 흐트러지고 이제 뭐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예.
왜?
음.
첫 번째, 건진법사가 거짓말하는 거다. 이제 이렇게 일관적으로 말을 해줘야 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건진법사하고 궤를 같이 하면서 자기 죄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건데, 실제 건진법사가 너무 아는 게 많대요.
음.
건진이 어떤 식으로도 튀어서 자기에 대한 모든 걸 또 더 크게 말할 수도 그쪽에선 멘붕이 왔고 변호 전략을 세울 수가 없다.
더 불리해질 수. 아하.